저는 서핑을 하러 표선 해수욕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태풍 나크리의 영향을 받아서 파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오늘까지 영향을 주고 내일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어제도 촬영 마치고 집에 가려다가 파도가 계속 좋아가지고 여덟 시간 서핑을 했습니다. 아마 수달도 물속에서 여덟 시간은 안 있을 것 같은데 어제 파도가 계속 좋아가지고 이게 중독처럼 집에 가려고 하면 파도가 하나씩 좋은 게 딱 들어오면 이 나갈 수가 없습니다. 이게 너무 유혹적이에요, 이게. 오늘 날씨는 아주 맑습니다. 하늘은 가을이고요. 바다에도 가을이 온 듯 싶습니다. 수온이 조금 내려갔어요. 그래도 아직 삼 밀리미터나 봄 슈트 입어도 괜찮을 정도의 수온입니다. 오늘 예보상으로 기온이 이십팔 도입니다. 제주도가. 와, 시월 중순에 이십팔 도라니 너무 좋습니다. 저는. 저는 여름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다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바다에는 소심한 책방 남편분이신 현수 형님 혼자 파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직은 물이 많이 차지 않아서 작아 보이지만 한, 한 시간 뒤 꽤 좋게 들어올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표선 해수욕장의 또 다른 포인트인 해비치 포인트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표선 해수욕장은 서핑을 할 수 있는 장소가 크게 두 군데로 나눠집니다. 바다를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표선 해수욕장은 이쪽 해변하고 저 우측에 있는 해변 두 개가 있습니다. 이쪽을 소금막 해변이라고 부르고요. 저 우측 해변을 해비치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한번 해비치 포인트를 자세히 한번 볼까요? 어제는 여기서 재밌게 아주 승욱이 형님과 서핑을 했는데 오늘은 어떻게 들어올지 봐야겠습니다. 보통 여행객들이나 서핑을 안 하시는 분들이 말하는 표선 해수욕장은 이쪽 해변을 얘기합니다. 저 우측에 보면은 소나무 밭이 있고요. 그 옆에 공영주차장이 넓게 있습니다. 화장실도 있고요. 아직 물이 여기까지는 안 들어왔는데 저 끝까지 물이 꽉 차게 되죠. 그래서 보통 표선 해수욕장에서 서핑하면 여기서 서핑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닙니다. 서퍼들은 보통 이쪽 소금막 쪽에 주차를 하고 소금막에서 서핑을 하거나 아니면 여기까지 보드를 가져와서 서핑을 하다가 갑니다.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쪽 파도는 오늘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 아마 여기도 물이 들어오면서 조금 커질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이쪽 소금막보다는 파도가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소금막에서 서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짧은 걸 타느냐 긴 걸 타느냐 이 고민이 남아 있는데 옷을 갈아입으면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걸 타도 재밌을 것 같고 긴 걸 타도 재밌을 것 같고 행복한 고민을 하게 되는 날입니다. 여러분, 이런 행복한 고민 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표선으로 오시면 매일 이런 고민을 할 수 있습니다. 서퍼라면 누구나 원하는 바로 그 고민 같이 해보시죠. 오늘은 선크림을 발라야겠습니다. 와, 가을 햇볕이 참 뜨겁습니다. 저의 소중한 피부를 지키기 위해 코코 선크림, 쉽게 구할 수 없는 선크림이죠. 고민 끝에 짧은 보드로 결정했습니다. 허리케인 서프의 뱀파이어 피쉬 보드입니다. 이제 저도 서핑을 하러 들어갑니다. 오늘의 라인업에 나왔습니다. 라인업에는 저와 현수 형님 두 사람밖에 없습니다. 파도는 좋고요. 날씨도 좋고요. 오늘 주말인데 서퍼들이 몇 명이나 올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표선은 열 명 이상 되는 날이 굉장히 드물죠. 파도가 아무리 좋아도 서퍼들이 잘 오지 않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홍형님이 도착했습니다. 저는 긴 보드로 바꾸려고 나왔습니다. 파도가 커질 줄 알았는데 오, 괜찮네. 더 안 커져서 긴 거로 바꿔서 들어갑니다. Mid-length 들고 들어갑니다. 싱글핀으로 꽂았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파도를 기다립니다. 숏보드 들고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파도가 작아서 많이 못 탔는데 긴 거로 보드를 바꾼 후에는 재밌게 탄 것 같습니다. 근데 놀라운 건 제가 긴 거를 갖고 들어오자마자 파도가 커졌다는 거죠. 아무튼 오늘도 무사히 서핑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잡는 거부터 해서 길게 뽑으면 라이딩이 한 사십오 초까지 나오더라고.
끝까지 가는 게
어, 라이딩. 그러니까 찍을 맛이 나.
포카리 스웨트를 주셨습니다. 지각하셨어요.